각 계절을 색깔에 비유했을 때 가을을 흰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열매, 과일 이런 것도 흰색에 비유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를 좀 아셔야지 오해가 안 생기겠죠. 열매나 과일은 뭐 대부분 흰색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흰색에 비유를 했을까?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금기운을 가진 결정체들이 완벽한 흰색으로 보여지지는 않죠. 자, 명리학에서는 왜 금기운을 흰색에 비유했을까? 자, 예를 들자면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들은 이제 말띠죠. 거기를 이제 백말띠라고 한단 말이에요. 요 경이라고 하는 금기운이 흰색을 뜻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비유를 하는 이유가 있겠죠. 자, 우리가 에너지를 나무의 일련의 생명활동으로 비유하면 좋다고 했죠. 그 꽃이 피고 나무의 에너지가 구석구석 공급이 되는 그 시간을 여름이라고 하시고요. 이 여름은 불기운이 관장을 해요. 여기는 이제 붉은색이 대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운이 이제 조절이 돼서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터전이 만들어지면은 거기가 이제 미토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미토는 열매의 꼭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이제 나무에서 모든 열매의 꼭지가 완벽하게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란색의 비유를 하는 거예요. 조절자죠, 조절자. 계절로는 이제 환절기에 속하고 역할로는 연결, 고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풋과일이 만들어지죠. 이때는 완벽한 흰색은 아니란 말이에요. 아직까지 완벽하게 정제되지 않고 보석으로 따지면은 여기는 원석에 가까운 거죠. 그것을 가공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과정. 그럼 여기에서 선별이 일어나겠죠. 선택이 일어나고, 그렇죠? 아주 바쁘게 매일매일 변화가 일어나겠죠. 모양의 용모의 변화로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숙성이 되면은 거기를 유금이라고 하세요. 그럼 유금이 되면은 이제 꼭지와 단절이 돼야 되겠죠. 이제 나무의 세상에서는 완벽한 단절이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그때서 숙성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가공 과정을 거쳤으니까 보석이 되는 거죠. 정제가 되는 거죠. 소금도 정제 소금이 되면은 완전히 꽃소금처럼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잖아요. 그 정도 단계를 상상하시면 돼요. 적재적소에 쓰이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 자체를 좋다 나쁘다를 결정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흰색이 상징하는 것은 정제가 됐다, 숙성이 됐다. 그 다음에 어딘가와 단절이 되고 차단이 돼서 차별화가 됐다. 독창성이 만들어진다. 자기의 틀, 울타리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유금이 상징하는, 유금이 대표하는 계절이 가을이에요. 그래서 가을이 완성이 됐다는 것은 흰색이 완성이 됐다는 뜻이고요. 이제 불기운의 세상이 완전히 차단이 되었다. 그래서 이 불기운이 상징하는 그 모든 활동 에너지를 내부로 갖고 들어갔다. 내부로 갖고 들어갔다라는 표현을 흰색으로 한 거예요. 흰색이라는 것은 단순히 흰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정제가 됐다. 붉은색의 에너지, 활동 에너지를 노란색의 도움을 받아서 내부로 끌고 들어가서 완벽하게 차단하고 차별화한다. 이 유금의 속성이 우리 인간 사회에 적용이 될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이제 앞으로 계속 공부하셔야 돼요.
이제
열매로 따지면 이 꼭지를 잘라버리는 거죠. 그래야지 숙성이 되고, 그쵸? 성숙이 되는 거죠. 이 내부로 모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활동 에너지가 내부로 들어갔다. 그거를 뭐라 그래요? 흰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흰백자. 그러니까 노란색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노란색의 도움을 받아서 내부로 그 양기가 완전히 그 에너지가 모두 압축이 되었을 때 거기를 흰색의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